용선을 타고 가시는데 다시 돌아오시는 거야. 아니 나 보낸 지 얼마 됐다고.
또
내 피 같은 자식 돈 얼마 뻘가 먹으려고 벌 받습니다. 언젠가는 받습니다.
민감하게 들으시면 안 돼요?
네.
무당 하면은 이꼬르 굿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조금 부담을 가지시고 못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
굿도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.
그쵸?
사람을 살리자고 하는 게 굿이거든요. 굿을 너무 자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오히려 너무 자주 해버리면은 더 안 좋은 일이 생겨요. 그러니까는 남을 비하해 가면서까지 선생님 저는 어제 이렇게 굿하고 왔는데요.
네.
안 좋다 해서. 근데 좀 나쁜 선생님들 어떻게 하시냐면 야 너 그 굿 잘못됐어. 그 보살 굿 못했네. 이것 때문에 너 안 풀렸어. 다시 해야 돼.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굿을 너무 자주 해버려도 오히려 일이 막힌다.
네.
꼬인다.
그게 그러니까 또 이 얘기랑 굿을 아, 없다.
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예예. 그래서 우리가 굿도 정말 굿을 잘 하시는 분한테 가셔서 굿을 하셔야 돼요.
네.
그래서 옛말에 점은 신출내기한테 보고 굿은 묵은댕이한테 하시라 했어요.
네. 아.
그리고 또 굿을 해주는 분이 마인드가 어떤 분이냐, 정말 정직한 분이시냐, 아니면 아이고 돈이 탐이 나서 그냥 굿판 열리시는 분이냐.
네. 네.
굿을 해주시는 분도 굉장히 잘 만나셔야 돼요. 그리고 이 굿을 너무 자주 해버리면 제가 인생이 꼬인다 했지요.
네.
우리가 굿을 한번 해놓고 나면 그 집 조상이 풀리는 시간이 있어요.
네. 네.
오늘 굿했다 해가지고 내일 당장 그 집 조상들이 맑아지는 게 아니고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굿을 하고 나면 최소 한 달에서 100일을 봐요.
네.
길게는 1년을 보고요. 그 집에, 그 집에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약을 투입을 해서 약발이 빨리 나오는 사람이 있고 약발이 뒤에 나오는 사람이 있잖아요.
그 잠복 기간이라는 게. 네. 네. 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굿을 해놓고도 그 집에서 최소 100일은 봅시다. 정말 뭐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목숨줄이 잘못되고 뭐 빙의 이런 분들은 오늘 굿하고 나면 내일 괜찮아요.
네. 네, 네, 네.
내일 괜찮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집에 뭐 산탈에 산바람에 신바람에 이런 집들은 오늘 굿을 하고도 저거 100일은 두고 봐야 되는 게 이게 굿이에요.
네. 네.
한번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불려나 우리 그 청배 나간다 그러죠.
네, 네.
나갔을 때인데 그분이 이제 오늘 이집 굿을 했어요. 오늘 이집 굿을 하셨는데 또 다른 이유로 며칠 있다 이집 굿을 또 뗀 거야.
네. 네.
그분이.
네.
그래서 나는 이제 가가지고 이제 굿을 해주는 입장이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조상님 천도 굿을 할 때 용선에 태워서 올려보내요.
네.
용선에.
네.
그래서 용선을 타고 가시는데 채 일주일도 안 되니까 용선을 타고 가시다 다시 돌아오시는 거야. 아니 나 보낸 지 얼마 됐다고 또 하냐고.
또 하냐고?
내 피 같은 자식 돈 얼마 뿔가 먹으려고 얼마나 그거 해야 되냐고. 피 같은 돈인데.
네.
그러니까 그 집 조상도 안 좋아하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에는 그렇게 자꾸만 굿을 하는 선생님들은 어떻게 되겠어요? 벌 받습니다. 언젠가는 받습니다. 오늘 받을지 내일 받을지 모레 받을지 몰라서 그렇지 그분들은 언젠가는 벌을 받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도 이렇게 있으면 손님들이 다급하게 찾아오셔가지고 선생님 당장에 이 관재가 문제고 당장에 이런 문제가 문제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이런 이런 집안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렇네요.
네.
조금 푸시는 게 좋겠는데 이러면은 저 한 달 전에 사실 어디 잘한다 해서 하고 왔어요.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기다리세요.
네.
일단은 그렇지.
잠시 그 기간이 있으니까.
기다리세요. 그리고 내가 그 선생님을 믿고 그 집에서 굿을 하셨으면 그 선생님한테 바지가랑이 붙들고 늘어지시라고.
네. 음,
나를 굿해준 사람이 나를 살려줘야 되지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굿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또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요.
네.
저도 우리 손님들한테 말씀을 그래. 이 돈을 주고 저한테 굿을 의뢰를 하셨지만 최소 3년은 저를 믿고 기다려 달라고.
네. 네.
그리고 제가 이 돈을 받음으로써 저는 당신 집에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이 굿이 그냥 우리가 오늘 굿판 열었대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.
네.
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게 굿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현재 이 상황을 구렁텅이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는 게 굿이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절대 쉽게 생각을 하고 의뢰를 하셔도 안 되고, 굿을 해주시는 분들도 정말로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을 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굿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너무 가벼운 생각은 안 되겠습니다.
그럼 여기서 질문.
네.
해 주시면 그걸로 끝이 아니고 그 후에 어떤 거를 좀 지켜야 되며 또 선생님들은 또 그 사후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
그렇죠. 일단은 굿을 하신 분은 끈기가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.
음, 네,
믿고 기다려주는 거. 예를 들어서 제가 굿을 할 때 6, 7월 달에 이런 문제가 해결이 납니다.
네, 네,
내지는 4월 달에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될 겁니다.
네,
자, 우리가 굿을 하면서 공수가 내려오잖아요.
네, 네, 네,
그러면 그 말씀들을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.
네. 아, 그냥 잘 믿고 그냥 신뢰인 거네요.
믿고 기다려.
어떻게 보면요.
그렇죠.
믿음이고.
믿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
또 대신에 또 우리는 그 굿을 할 때 우리 정신이 아니잖아요.
네,
근데 공수가 나오니까는 이제 말씀을 드려놓고 나면은 또 우리는 그 공수에 맞게끔 산으로 바다로 다니면서 또 기도를 하잖아요.
네, 네,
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파트너예요. 인생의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네.